오늘 시는 모두 길어서 한참씩 이렇게 여러분의 낭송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. 여기서 세 편의 시 중에서 가장 많이 낭송했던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노라, 이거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이 시는 작년에 지금 현재 와 있는 최여연님, 그리고 문은경님, 그리고 저, 이렇게 세 명이 즉석에서 한번 낭송을 해본 적이 있어요. 그때 리모델링 때문에 하면 안 된다, 사진 찍으면 안 된다, 그 사람들하고 한 30분간 싸우다가 결국에 연습도 제대로 못하고 그냥 큐 해가고 들어가서 한 5분 만에 금방 완성한 낭송이었는데, 결과적으로 보면은 크게 잘못된 거 없이 적당한 호흡에 적당한 속도로 다들 3명 그런대로 그냥 괜찮다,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그 참고를 하셨을 텐데, 여러분들의 호흡과 그 영상에서의 그 속도와 호흡, 끊고 잇고 어떤 쉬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한번 맞춰봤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그와 많이 다른 몇 사람을 지적을 해보겠습니다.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노라, 이 제목을 얘기할 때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노라, 이렇게 잘못 엉터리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말이 안 됩니다. 어떻게 하냐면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노라, 위해를 굉장히 강조하는 제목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게 띄어 읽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주어 다음은 띄웁니다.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노라, 이러면 되는 걸 갖다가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웠노라, 이건 말도 안 되는 이런 짓거리, 이런 낭송 하지 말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시는 이제 길기 때문에 빨리빨리 이 템포가 좀 빨라야 돼요. 근데 첫 줄부터 하늘이 무너지고 그냥 김이 쫙 빠져버려요. 하늘이 무너지고, 이렇게 그냥 완행열차로 갈 때는 야, 큰일 났다, 저걸 언제 다 듣나 라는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시는 빨리 하고 어떤 시는 천천히 하나, 제가 이게 좀 한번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. 은유가 있고 메타포가 있고 한참씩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는 천천히 해야 됩니다. 그러나 금방 들어서 은유, 뭐 상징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날탕으로 들어도 전혀 이해하기 전혀 곤란한 점이 없는 시, 이런 시, 오늘 한 이런 시는 전부 그냥 듣는 순간 다 이해가 가잖아요. 이런 시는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유행가 가사처럼 그냥 들으면 즉각 아는 거. 오늘 시가 다 그런 시입니다. 그냥 뭐 달리 뭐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표현되어 있는 그대로 그냥 이해하면 되는 시는 속도를 빨리 한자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됐어요. 전부 멋있게 하려고 느리적 느리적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글자 쓰여져 있는 건 종부리 이렇게 써 있는데 대한민국 사람 누구한테 물어봐도 웅변 배울 때도 총뿌리 이렇게 배웠지 글자는 이렇게 씁니다. 그러나 우리가 그 총자가 그 이응 받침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글자는 된소리가 나서 총뿌리 해줘야 되는데 총부리 글자 있는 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말을 지켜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피로적신 38선은 이별의 땅이 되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별의 땅이 되었다 이러면 안 됩니다. 이별의 땅이 되었다가 하나의 의미예요. 하나의 의미. 이걸 분리시키면 안 된다 이거예요. 이별의 땅이었다. 그러면 이별만 뭐 특별히 강조해서 뒤에 땅이었다는 의미가 뭔가 이렇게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요. 중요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별의 땅이라는 게 붙어야 돼요. 이별의 땅. 이건 한마디로 그냥 붙여야 되는데 하나의 의미를 왜 띄우냔 말이죠. 다음에 그대들이여 살아있는 자들이여. 거의 한 명 빼놓고 다 그랬어요. 자들이여, 이게 뭡니까? 그대들이여 살아있는 자들이여. 살아있는 다음을 왜 띄우냔 말이에요. 자들이요. 이게 무슨 소린가? 국어사전에 나와요, 이거? 우리 대한민국 사람 자들이요. 그게 무슨 뜻인가? 전혀 이 시 얘기를 안 하고 물어봐봐요. 누가 아는 사람도 자들이요 했을 때. 이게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시낭송한 걸. 제대로 말 되게 써놓은 이 좋은 시를 왜 망치냐 이거죠. 그래서 살아있는 자들이요. 살아있는 자까지 해야 말이 완성이 됩니다. 살아있는 자, 죽은 자, 요 뒤에 죽은 자 또 나와요. 그거 마찬가지로 자자까지 포함한 말 한마디로 그렇게 잘 해줘야 돼요. 이게 황기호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천천히 하다가 요 한 줄은 굉장히 빨리 했어요. 대한민국 만세를 부르다 숨져간 거룩한 영웅. 여기는 잘했어요. 그런 속도로 이 전체 시를 긴박감 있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았는데 느리적 느리적 하다가 여기만 아주 잘했습니다. 그 다음에 꽃다운 생명을 바쳐 지키 자유의 조국의 자유, 이 줄도 좀 엉터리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꽃다운 생명을 바쳐 지킨 조국의 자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꽃다운 생명을 바쳐 지킨 조국의 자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지킨 조국의 자유. 이건 말이 안 되게 막 말을 뽀개버린 거예요. 장작 뽀개듯이. 말이 되게 한다라는데 중심을 두고 띄어 읽는데 바로 앞은 그 바로 뒤에 띄어 읽은 바로 뒤는 중요한 말이다. 중심말 앞에는 띄운다. 이걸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. 피로 세워진 이 나라 이 땅을 지키다 숨진 요 줄도 이 나라 이 땅, 이거는 한마디의 그냥 하나의 의미입니다. 이 나라 이 땅, 이 나라 이 땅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피로 세워진 이 나라 거기서 딱 끊어버리고 이 땅을 지키다 숨진 두 가지로 이제 분리를 시켜버려요. 왜 그러죠? 그러니까 피로 세워진 이 나라 이 땅을 이 땅을 지키다 숨진, 이게 처음서부터 끝까지 다 붙여야 돼요. 이거 피로 세워진 이 나라 이 땅을 지키다 숨진, 피로 세워진 하고 띄우고 이 나라 이 땅을 지키다 숨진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연의 마지막 줄과 그걸 두 행을 한 행으로 그냥 처리한 사람이 많아요. 그러니까 남북이 지키고자 했던 것은 서로 다른, 여기서 쉬어줘야 돼요. 이 시의 대표적인 행위 바로 사상과 이념이었다. 사상과 이념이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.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시인은 별행을 잡았고 한 연의 마지막 줄로 사용을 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남북이 지키고자 했던 것은 서로 다른, 사상과 이념이었다. 이렇게 한참 생각할 수 있도록 던져놓고 정리를 하면 참 좋은데, 이걸 자기가 문장을 만들어 가지고 남북이 지키고자 했던 것은 서로 다른 사상과 이념이었다, 이렇게 그냥 다 붙여버리면 시가 아니에요. 그건 그렇게 되면 시가 아니라 그냥 서술물, 수필이 돼버려요. 시가 되려면 남북이 지키고자 했던 것은 서로 다른 사상과 이념이었다 하고 무겁게 딱 끝내주면은 이 시는 살아갑니다. 근데 그렇지를 안 했어요. 그 다음에 중에 가면 피 끓는 젊은이 이런 사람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. 피 끓는, 우리가 말할 때 피 끓는 이렇게 말하지 피 끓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시 낭송해 이거 안 됩니다. 시낭송해, 피 끓는 이렇게 해줘야지. 말이 되게 하라는 말이 되게 하면 아주 자연스러워요. 살아있는 자들이요. 또 여기 또 나와. 이거 안 돼요. 살아있는 자들이요. 자자까지 붙어야 돼요. 살아있는 자, 살아있는 자, 죽은 자, 살아있는 자. 이런 말을 갖다 완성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왜 잘라요? 살아있는 자들이요. 이거 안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누군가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. 이거는 한 호흡에 처리를 해줘야 돼요. 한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. 누군가에게는 아버지이고 누군가에게는 아들이고 어느 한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두 사람으로 얘기를 했어요. 누군가의 아버지, 사랑하는 아들, 이러면 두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지금 어느 한 남자를, 군인을 누군가에게는 아버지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아들이 되고 하는 그 두 가지 역할을 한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건데 여러분은 두 명을 얘기한 거예요. 누군가의 아버지, 사랑하는 아들. 이래 띄우면 안 돼요. 이거. 누군가의 아버지이며 사랑하는 아들인, 이런 뜻으로 낭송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끝에서 세 번째 절, 말 없는, 아주 멋있게 한다고 그랬는데 이것도 안 되는 거야. 말 없다, 말이 없다. 이거는 그냥 하나의 의미로 해야 되는데, 산자도 죽은 자도 말 없는 통곡이시야. 말하고 없는은 띄우면 안 됩니다. 절대로. 그래서 글자가 이렇게 띄어져 있다고 해서 띄우는 게 아니고, 여러분들은 우리말에 어떤 보편성을 지키고 사랑해야 됩니다. 예, 시간이 없어서 다른 시는 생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